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두상 예쁜 아기로 키우는 것, 이건 신생아 때부터 조금만 노력하면 아기 머리를 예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정말 좋은 육아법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두도 많고 단두도 정말 많습니다. 머리 반단계 좋나요? 아니면 한쪽이 눌리거나 넙떡하게 넓어진 것이 좋을까요? 오늘은 신생아 때 부모가 조금만 신경 쓰면 대부분 예방할 수 있는 사두와 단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두와 단두 문제는 신생아 때부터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두란 쉽게 이야기해서 머리가 한쪽으로 찌그러진 경우인데, 머리가 찌그러지면 미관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심한 경우 두뇌 발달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단두는 머리 모양이 앞뒤의 길이보다 가로가 더 넓어서 넓적하게 보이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최근 사두와 단두가 생기는 아기들이 생각보다 많아지고 있습니다. 머리 모양은 신생아 때 머리뼈가 부드러워서 쉽게 변형될 수 있는데, 이때 머리를 두는 자세 때문에 눌리는 부위가 들어가서 변형이 생겨서 사두와 단두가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최근에 산후조리원에서 아기를 신생아실에 오래 맡기는 부모들이 많아졌습니다. 간혹 신생아실에서 여러 명의 아기를 보다 보면 각각 아기의 머리를 두는 방향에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산후조리원 퇴소 후 첫 소아과 방문 때 이미 머리가 한쪽으로 많이 눌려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가 아기를 직접 보는 시간이 적다 보니까 아기 머리의 변화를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두상이 심하게 변해서 알게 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사두는 어릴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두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경우가 자세성 사두란 겁니다. 아기 머리는 첫 수개월 동안 말랑말랑한 밀가루 반죽 같습니다. 어릴수록 더 무르죠. 쉽게 이야기해서 어릴 때는 누르면 누른 쪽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머리뼈가 말랑한 신생아 시기에 머리를 한쪽으로 대고 누워있으면 그쪽이 눌려서 납작해지기 쉽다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밀가루 반죽처럼 말랑하던 머리가 한 삼, 사 개월 되면 굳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릴 때 머리 두는 방향을 조절하고 깨어있을 때도 엎어두는 터미타임을 해서 머리 모양을 제대로 잡아주지 않으면 삼, 사 개월이 되면 터미타임하고 머리 두는 방향을 조절해도 쉽게 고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릴 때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두가 생기는 것을 막으려면 신생아 시기부터 산후조리할 때부터 아기를 부모가 최대한 같이 있으면서 아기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머리도 수시로 살펴보시고요. 아기 머리가 좌우대칭인지, 그리고 뒷머리가 눌려서 보이지 않는지 엄마가 유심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기 머리가 한쪽으로 눌려지지 않게 잘 보시고요. 한쪽이 눌려진 것 같으면 머리 두는 방향을 그 반대 방향으로 두려고 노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두를 예방하기 위해서, 특히 뒤통수가 납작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신생아 때부터 아기가 깨어있을 때, 그리고 부모가 아기를 보고 있을 때 터미타임을 기저귀 갈 때마다 수분 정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신생아부터입니다. 터미타임이라는 것은 아이가 하늘을 보고 누워있는 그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땅을 보고 누워있게 하는 겁니다. 이건 깨어있을 때 하는 겁니다. 머리가 좀 이상한 것을 발견하고도 나중에 뭐 저절로 좋아지겠지 하고 신경 쓰지 않고 있다 보면 나중에는 머리가 완전히 찌그러져서 사두 치료용 헬멧을 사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돈도 많이 들고요, 시간도 많이 들고 아기도 고생, 엄마도 고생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신생아 때부터 사두 안 생기게 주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터미타임이란 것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터미타임은 말씀드렸듯이 아기를 하늘 보게 눕는 것이 아니고 반대로 땅을 보게 아기를 엎어놓는 걸 말하는 건데, 이것은 생후 일 개월 전인 신생아 때부터 하는 겁니다. 아주 어릴 때 할수록 쉽게 할 수 있는데 어릴 때 습관을 들이지 않는 경우는 아기가 불편해서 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배꼽이 떨어지지 않아도 터미타임이 가능하니까 기저귀 갈 때마다 오 분 이내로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후 한 달, 다시 말하면 삼십 일 정도 지난 후부터는 기저귀 갈 때마다 오 분 이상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머리가 삐딱해졌다면 좀 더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 배 위에서 하는 터미타임 말고요. 너무 푹신하지 않는 바닥에서 터미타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기가 한쪽으로 머리를 두려 하는 경우 반대쪽으로 머리를 두게 부모가 좀 노력하시는 것이 좋고요. 아기 안을 때도 한쪽으로만 안지 말고 반대 팔로도 안아줘서 한쪽 방향에 대한 선호가 생기지 않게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치료하겠다고 베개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신생아 때부터 아기 머리 좀 신경 쓰십시오. 산후조리원부터 가능하면 스물네 시간 모동실 하면서 아기를 보시고요. 맡기더라도 신생아실에 아기 맡기고 안심하지 마시고요. 아기 머리 모양도 부모가 좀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갸름하고 예쁜 두상은 아니더라도 한쪽이 눌리거나 납작한 머리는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신생아 때부터 부모가 조금만 신경 쓰면 가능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귀여운 아기 머리도 신생아 때부터 꼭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만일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서 머리 모양을 잘 모르겠으면 머리를 밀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사두 조기 발견을 위해서라도 일 개월 접종할 때와 이 개월 접종할 때 동네 소아과에서 접종하면서 아기 머리 모양도 좀 봐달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